안녕하십니까. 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하는 대구부동산TV입니다. 21년 6월 16일 오늘 영상은 대구시 아파트의 21년 4월 기준 미분양 현황에 대해서 연간 증감 추이와 3월과 4월에 대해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1년 4월 30일 기준 대구시 전체 미분양 현황입니다. 총 897세대가 미분양입니다. 전용 60제곱미터 이하는 32, 60 초과 85제곱미터 이하는 850, 전용 85 초과는 15세대가 미분양입니다. 증감 추이 현황을 살펴보시게 되면 20년 4월 기점으로 해서 21년 4월까지 전체적인 그래프의 흐름입니다. 20년 6월에 굉장히 많았던 시점입니다. 그리고 다소 하락을 하다가 21년 3월 시점 이후에 다시 미분양 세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구별로 한번 월간 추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시 전체 20년 4월에는 1068, 21년 4월에는 897입니다. 특히 20년 8월에는 1624입니다. 이후에 다소 이렇게 그래프에서 보신 것처럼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21년 3월 이후부터는 다시 이렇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중구는 20년 4월에 33, 21년 4월에 24, 동구는 20년 4월에 122, 21년 4월에 775, 북구는 20년 4월에 5, 21년 4월에도 5, 수성구는 20년 4월에 361, 21년 4월에 26, 달서구는 20년 4월에 89, 21년 4월에 37, 달성구는 20년 4월에 458, 21년 4월에 30입니다. 수성구 같은 경우에는 20년 4월 시점에는 데시앙과 뷰엘 같은 경우가 미분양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거기가 어느 정도 해소되고 난 이후에 이렇게 감소된 상태이고, 특히 동구는 안심 뉴타운 쪽에 안심 파라곤이 지금 현재 미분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영향으로 20년 4월과 비교했을 때 이렇게 수치가 많이 늘어나 있는 것 같습니다. 21년 3월 31일과 21년 4월 31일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대구시 전체는 21년 3월 31일은 153, 21년 4월은 897입니다.
준공 이후의 미분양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는데 한번 살펴보게 되면 21년 3월에 53, 21년 4월에 86입니다. 준공 전의 미분양보다 준공 이후의 미분양이 부동산 가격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준공 이후에 미분양이 많다는 것은 그만큼 거기에 대한 관심도가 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준공 전의 미분양은 이치가 좋은 곳은 1년에 걸쳐서 거의 대부분 이렇게 분양이 되기 때문에 준공 이후에 미분양이 늘어났다는 것은 조금은 위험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 미분양 공동주택수는 전월 대비 744 증가했습니다. 구별로 미분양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대구시 전체는 897입니다. 60제곱미터 이하는 32, 60에서 85, 850, 85 초과 15입니다. 중구가 24인데 60에서 85까지가 24, 동구의 총 775세대 중에서 전용 60제곱미터 이하는 32, 60 초과 85는 743입니다. 북구 전체 5, 60 초과 85가 5세대입니다. 수성구는 전체 26세대입니다. 60 초과 85제곱미터 이하는 14, 85 초과가 12세대입니다. 달서구는 전체 37 중에서 60 초과 85제곱미터 이하는 34, 85 초과는 3, 달성구는 총 30세대 중에서 60에서 85까지가 30세대입니다. 준공 이후의 미분양 현황입니다. 대구시 전체는 86입니다. 60에서 85까지가 75세대, 8호 초과 11세대, 동구는 60에서 85까지가 34입니다. 북구 총 5세대 중에서 60에서 85까지입니다. 수성구 19세대 중에서 60에서 85까지가 8세대, 8호 초과가 11세대입니다. 달성구는 총 28세대 중에서 60에서 85까지가 28세대입니다. 8호 초과는 수성구만 11세대가 미분양입니다. 21년 3월과 4월 비교했을 때 증감 현황입니다. 중구 마이너스 5, 수성구 마이너스 1, 달성군이 마이너스 15, 서구와 남구, 북구는 그대로 있는 상태입니다. 동구에 730세대로 굉장히 많이 증가했습니다. 준공 이후에 21년 4월과 3월의 증감 현황입니다. 대구 전체 33 중에서 수성구는 마이너스 1, 동구가 34로 많이 증가했습니다. 업체별 현황입니다. 4월 30일 현재 중구 성내동의 경남 센트로팰리스 총 144세대가 2019년 6월 17일 날 분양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미분양 상태는 비공개입니다. 삼덕동의 동성로 SK 리더스뷰 21년 1월에 분양을 했습니다. 총 335세대, 여기도 비공개입니다. 동구 신천동의 동대구 비스타동은 19년 1월 31일 분양을 했습니다. 368세대, 현재 미분양 5세대입니다. 59 타입 2세대, 74 타입 1세대, 84 타입 1세대, 또 84B 타입 1세대입니다. 효목동의 동대구 2차 비스타동은 20년 7월 27일 날 분양을 했습니다. 405세대가 분양을 했는데 지금 현재 비공개 상태입니다. 동구 율암동의 안심파라곤 21년 4월 7일 분양을 했습니다. 총 759세대가 분양을 했습니다. 696세대가 미분양인데 84A 타입에서 518, 84B 타입에서 164, 84C 타입에서 14세대가 미분양입니다. 봉무동의 이시아 팰리스입니다. 21년 3월 16일 분양했습니다. 총 36세대입니다. 84A 타입이 12세대 분양 중에 10세대 미분양, 84 타입은 12세대 중에서 12세대 한 채도 분양이 안 됐습니다. 84B 타입 역시 12세대 그대로 미분양 상태입니다. 북구는 연경지구의 연경대각로제비양입니다. 580세대가 18년 5월 23일 날 분양했습니다. 아직까지 5세대가 미분양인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수성구의 지산동 지산 IEC 네이처입니다. 17년 12월 6일 날 분양을 했습니다. 총 33세대입니다. 여기는 비공개입니다. 파동의 더 펜트하우스 수성입니다. 18년 7월 18일 분양했습니다. 143세대. 여기도 비공개입니다. 중동의 수성 골드클래스 18년 9월 12일 분양했습니다. 총 588세대이며 현재 4세대가 미분양입니다. 84타입 3세대, 112타입이 1세대가 미분양입니다. 중동의 수성 뷰엘 리버파크 19년 11월 25일 분양했습니다. 총 266세대가 분양을 했는데 현재 비공개 상태입니다.
참고로 비공개가 되어 있는 상태인 것은 아직까지 미분양은 있는데 정확한 수치를 밝히지 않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달서구의 빌리브 클라세, 여기는 총 235세대가 19년 12월 16일 날 분양을 했습니다. 165타입 한 세대가 아직 미분양인 상태로 있습니다. 진천동의 얼베라운 프라이빗 DL, 여기는 20년 4월 28일 분양했습니다. 총 555세대가 분양을 했습니다. 한 세대가 미분양인 상태입니다. 184A 타입입니다. 달서구 감삼동의 이안 엑스디움 에이펙스 21년 3월 29일 날 분양했습니다. 총 117세대가 분양했습니다. 35세대가 미분양입니다. 84A 타입 14세대, B타입 14세대, C타입 6세대, 그리고 134타입 1세대가 미분양인 상태로 있습니다. 달성군 구지면입니다. 반도 유보라, 여기는 18년 5월 10일 분양을 했습니다. 총 775세대, 현재 28세대가 미분양입니다. 74타입에서 28세대가 미분양인 상태입니다. 구지면의 모아미래도 19년 1월 23일 분양했습니다. 총 1479세대가 분양을 했습니다. 현재 30세대가 미분양인 상태입니다. 오늘은 21년 4월 기준 대구시 공동주택 미분양 현황을 살펴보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지역별 편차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3월과 4월 들어서 미분양이 증가하고 있는 상태인데 앞으로 이 증감 추이 현황을 눈여겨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